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저는 지금 이거를 만들려고 하는 중인데요. <laughs> 동치미를 하고 있습니다. 동치미를 하고 있는데, 네, 지금 생강을 좀 넣었고요. 여기다가 이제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. 마늘이 들어가고 마늘 2수저 넣고요. 생강 1수저 넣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번 여름 내내 담근 거, 네, 블랙 라즈베리 접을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만 넣으면 안 되겠죠. 습하겠죠. 그래서 이게 뭔가 하면 비트입니다. 이래서 <laughs> 완전히 건강 동치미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자, 이 정도 이제 넣었으니까 일단 저어주면은 이게 엄청나게, 네, <laughs> 붉어지겠죠. 아마 작년에는 홍갓하고 블루베리를 넣었는데요. 올해는 조금 색다르게 이렇게 붉은색을 넣어봅니다. 이렇게 하면 진짜 이쁜 색깔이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<laughs> 지금 현재, 네, 요걸 이제 풀에다가, 네, 풀 끓인 냄비에다가요, 이제 섞어 봤는데요. 이제 여기는 소금이 이제 다량 들어가 있겠죠. 왜냐면은 제가 올해는 그것도 다 절궜으니까요. <laughs> 무도 다 절궈 놨고, 그리고 모든 걸 다 절궜잖아요. 그리고 단지 들어간 건 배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. 올해는 사과를 뺐습니다. 사과를 빼고, 네, 배를 이렇게 씻어서 물에 좀 불려 놓은 거를 집어넣는데요. 이렇게 하면 좀 많이 맛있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네, 제가 이거를 다 부어 볼게요. 이제 쏙쏙쏙쏙 이제 들어가겠죠. 그거만큼, 네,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, 네, 제가 이제 생수를 좀 넣을 건데요. 이거는 약수를 떠 갖고 온 거거든요. 네, 약수를 넣어 보겠습니다. 이거 사실은 이만큼 되면, 네, 거의 올라올 것 같은데요. 왜냐면 안에 내용물이, 네, <laughs> 엄청나게 꽉꽉 채워가지고, <laughs> 네, 와, 한 통 넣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. 네, 우와, 대박.
끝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여기는 소금에 지금 여기 소금이 보이시나요? 여기 소금이 보이시죠? 네, 그래서 지금 현재 소금에 절거 놓은 그 동치미 무에 <laughs> 또 이렇게 갓을 절여가지고 절여서 넣은 거거든요. 그래서 갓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요. 속에는 아주 그냥 찡 박았죠. 찡 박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동치미를 담궈 봤는데요. 어떠세요, 여러분? 비트가 들어간, 그리고 블랙 라즈베리 즙이 엑기스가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좀 더 건강한 그 동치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여러분도 좀 이런 식으로 한번 담가 보세요. 제가 <laughs> 해마다 이렇게 동치미를 담그는데 조금 조금씩 새롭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